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제주 한라산에 왔어요. 저희는 한라산을 오르는 코스 중 가장 아름답다고 하는 영실 코스로 올라 남벽 분기점에서 멋진 남벽을 관찰한 후 어리목으로 내려가면서 한라산이 멋진 풍경을 즐길 거예요. 한번 가볼게요.
오늘의 코스를 소개합니다. 먼저 어리목 탐방로 입구에 주차한 다음 콜택시를 타고 영실 탐방로 입구로 이동합니다. 탐방로를 따라 병풀바위를 지나고 윗세오름 대피소로 갑니다. 이후 남벽 분기점 부근까지 가서 멋진 남벽을 감상하고 다시 윗세오름 대피소로 이동, 어리목 탐방로로 하산합니다. 어리목 탐방로 주차장입니다. 이곳에 주차 후 콜택시를 타고 영실 탐방로 입구로 이동합니다. 택시를 타고 영실 주차장 도착! 아래쪽 영실 매표소 주차장이 아니라 탐방로 입구 주차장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점심으로 먹을 주먹밥을 샀어요.
이제 영실에 도착했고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등산을 시작합니다. 생각보다 길이 평탄하고 걷기 좋아서 몰랐는데 저희는 알고 보니 빨간색 어려운 구간 길을 걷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렵다고 해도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이 다시 이 표시가 있는데 위쪽에 있는 이는 영실을 나타내는 표시고 이 아래쪽에 있는 숫자는 이백오십 미터를 갈 때마다 하나씩 늘어난다고 해요. 평탄한 길을 걷다가 이 다시 사 지점에서 갑자기 계단길을 치고 올라가요.
병풍바위가 진짜 멋있어요. 벌써 해발 천오백 미터예요.
와, 풍광이 진짜 멋있어요.
계속 계단길이 이어지는데 풍경이 엄청나게 멋있어서 그렇게 힘든 걸 잘 모르겠어요. 크고 작은 오름들이 많이 보여요. 폭발할 때 장난 아니었을 것 같아요. 구름이 정말 멋있어요.
와, 날씨도 좋고 바람도 불고 시원해서 정말 걷기 좋아요. 어, 이렇게 중간중간 조망처가 잘 되어 있어요.
와.
우와, 멋있어.
옛날에 설문대 할망에게 오백 명의 아들들이 있었는데 설문대 할망이 그 아들들을 위해 솥에 죽을 끓이다가 빠져 죽고 말았대요. 그런데 막내 아들이 죽을 끓인 것을 먹다가 뼈다구를 발견하고 이 죽은 먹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차귀도에 가 돌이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나머지 사백구십구 명의 아들은 이곳에서 돌이 되었다고 하는데 이곳은 그래서 영실기암이라고 불린다고 해요.
혹은 오백나한이라고 불려요.
해발 천육백 미터 이상이 되니까 고사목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제 옆쪽으로 보이는 나무의 이름은 구상나무인데 이 구상나무는 한라산이 깃대종으로 지정되어 있다고 해요. 가는 길에 전망대가 있어서 한번 가볼 거예요.
이제 전망대에 도착했어요. 저희는 지금 구름 위에 있어요. 이 한라산 정상부 근처에 있는 고원습지를 작은 돌이 서있는 밭이라는 뜻이 선작지왓이라고 부른다고 해요. 가는 길에 노루샘이 있는데 수질 적합이라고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물이 맛있어요. 이제 윗세오름 대피소에 도착했어요. 산행 시작한 지 두 시간 만에 윗세오름 정상에 도착했어요. 여기서부터 남벽 분기점까지는 이 점 일 킬로미터 남았어요. 서벽이 정말 멋있게 보여요.
우와, 진짜 멋있다.
와, 서벽이 너무 멋있게 보여요. 와. 이제 제 뒤쪽으로 남벽이 제대로 보이기 시작했어요. 남벽은 서벽보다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와, 국내에 이런 데가 있는 줄 몰랐어요. 정말 최고의 풍경입니다. 거기에다가 단풍까지 들어서 더 멋있는 것 같아요. 계단길을 올라오니까 남벽이 정면으로 보여요.
이미 남벽도 충분히 많이 봤고 여기서부터는 돈내코 쪽으로 하산하는 길이어서 저희는 남벽 분기점까지 가지 않고 이 다시 이십일 지점에서 돌아갈 거예요.
와, 진짜 멋있어요.
들머리 앞에 있는 식당에서 사온 주먹밥을 먹어요. 음, 맛있어요. 빗새로움 대피소에서 밥을 맛있게 먹고 어리목 쪽으로 하산합니다. 이 어리목 코스를 한국의 스위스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그림 같은 풍경을 즐기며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제 만세동산 전망대에 도착했어요.
제주도 한라산에는 이런 식수원이 많아서 물을 굳이 많이 싸들고 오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약수도 적합이라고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요. 오늘은 제가 여섯 시간 삼십 분 동안 십이 킬로미터를 걸어서 제주 한라산을 다녀왔어요. 첫째, 영실 코스로 오르면서 본 영실 기암과 병풍바위가 정말 멋있었고, 둘째, 지난번에 정상을 오르면서는 볼 수 없었던 한라산이 서벽과 남벽이 정말 웅장했고, 셋째, 어의곡으로 하산하면서 볼 수 있는 알프스 같은 풍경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뿌잉뿌잉!